여기에 미 측은 오는 유월 알래스카에서 고위급 회담 개최를 준비 중인데 이를 기점 삼아 우리 측 확약을 받아내려는 움직임도 읽힙니다.
어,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음, 종목 세 종목 그 유형 유형을 어, 분석을 했는데요. 어, 복잡할 건 없어요. 대성 하이텍은 음, 제가 어, 간단하게 그림으로 설정하고 어, 설명을 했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거 계단식 그 상승을 하기 위한 어, 일 차 상승 이후에 이 차 상승을 하기 위한 그 그림을 지금 세력들이 만들어 가는데 잘 보시면 알겠지만 이 종목은 어, 음? 들리나? 잘 안 보이나? 잠깐만요. 대성 하이텍. 자, 대성 하이텍은 자, 간단하게 자, 그림으로 설명을 했지만 제가, 제가, 제가 어, 잠깐만, 어떻게 된 거야? 왜 안 돼? 이게? 아, 여기선 되는데. 잠깐만. 자, 일단 자, 그림을 보면서 어, 여기 또 이, 여기 연필이 이렇게 항상 이렇게 된 거 먹히질 않네. 자, 그래서 여기 일 차 여기 계단, 이 계단 이거를 계단으로 표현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어? 근데 계단, 계단 속에 이렇게 박스권이 들어있죠. 이렇게. 이렇게 박스권. 그래서 박스를 만들면서 계단을, 계단을 하나 만들면서 슈팅을 한번 나오게 했는데, 잘 보시면 여기에 다 전부 다 음봉이란 말이에요. 음봉. 양봉이 없어. 이렇게 양봉이 없는 이런 차트는 굉장히 피곤해요. 그래서 고민할 게 아니라 그냥 그 여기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선상에서 어, 일단 다시 한번 더 튀어오르는 그런, 음, 그런 상황을 자주 연출할 거니까, 직장인으로서 뭐 이, 이 종목을 뭐 육 개월 가겠다, 일 년 가겠다라고 생각하면은 그냥 사놓고 들어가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냥 단타하시면 돼요. 지금은, 어, 이 종목을, 이 종목, 대성 하이텍의 종목을, 음, 좀 더 어떻게 크게 볼까라고 고민하려면 얘네들이 전부 다 양봉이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전부 다 음봉이잖아요. 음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음봉, 음봉, 음봉. 음봉이라는 거는 상승 좀 하려고 하면 눌러버리고 상승하려고 하면 눌러버리고 하니, 이런 종목에다가 음, 너무 에너지 쏟지 마시고 이렇게 똑같이 그 이 종목에 들어와서 지저분하게 놀고 있는 이런 애들 따라서 단타하시면 됩니다. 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 이번에 백트에 대한 설명을 할게요. 백트는 어, 역시 제가 일단 간단하게 왼편에 이 종목에 대한 설명을 했어요. 저항대를 돌파하는 게 관건이다. 그리고 지지선 이탈 시 추가 하락, 손절가 설정하고 대응, 손절가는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사이예요. 자, 이런 종목에 대해서 어, 일단은 고가가 꽤 많이 났어요. 고점이. 그래서 고점이 꽤 많이 나온 이, 이런 종목도 역시 어, 어, 대응은 이, 이, 이거, 이거죠. 자, 이렇게, 요렇게, 요러, 요런 식으로 가서 여기까지는 상승할 여력이 있어요. 전고점. 자, 전고점까지는 상승할 여력이 있는데 또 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또 흘러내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음, 여기 이십일선 잡고 이십일선, 여기가 육십일선. 이게 육십일선, 이십일선이란 말이에요. 여기가 이십, 여기가 육십. 자, 육십일선, 육십일선. 음? 경고한 구간은 자, 증시, 시황이 안전하면 경고, 시황이 자, 안전한지 확인, 확인하면서 어, 지금 현 구간 자리에서는 어, 일정 부분 상승 구간은 열려 있어요. 그런데 이제 시장 안의 종목이기 때문에 증시가 폭락을 하면 어, 역시 이 종목도 자, 손절가를 잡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십일선을 이탈하면 육십일선까지 또 하락할 구간도 열려 있어요. 그, 어, 그래서, 어, 이 종목은 짧게 짧게 치고 쓰세요. 짧게 치세요. 이미 여기서 많이 올랐으니까 짧게 치세요. 여기서 이렇게 이만큼, 이만큼 올라왔잖아요. 이렇게 쭉쭉쭉. 어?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서 이렇게 하락하고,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일시, 일시적인 하락이 나올 수, 음, 상승이 나올 수 있지만, 자, 언제든지 하락은 열려 있다. 왜냐하면 자, 증시가 굉장히 많이 올라왔다가 음, 이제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라인이 이제 오월 달에, 어, 일정 부분 상승보다는 하락 쪽이 기울기가 조금 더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되니까 짧게 치세요. 자, 그리고 음, 이번엔 궁금, 뭐 이런, 이런 차, 차트, 기, 차트 종목들은 차트만으로 그냥 해석해서 길게 보지 마세요. 이렇게. 이번에는 뭐였지? 음, 한화엔진. 한화엔진이라는 이 종목이 한화엔진 상당히 그 좋은 우량주였어요. 한화엔진이. 자, 그런데 이 한화엔진 역시, 어, 굉장히 필요한 구간에서 지금 이제 거의 많이 필요하죠. 폭등을 굉장히 오랫동안 했다가 고점을 찍고 폭락하고 다시 한번 이제 반등을 하고 있는데, 어, 폭락하는 그, 그 자리들, 그 자리들 보시, 보시면, 어? 여기, 여기, 여기 폭락. 폭락, 여기, 여기 고점 나올 때마다 폭락하고 있죠. 자, 그, 그리고 다시 한번 또 폭락. 그래서, 어, 이 종목도 역시, 자, 여기서 폭락. 이게 뭐냐. 폭락, 폭락, 폭락. 또 여기서 폭락, 폭락, 폭락. 자, 이게 폭락을 계속 그 고점만 맞으면 두드려 맞으면 폭락이란 말이야. 그리고 다시 한번 여기서 왔어요. 그런데 삼 봉우리가 세 개, 세 개를 만들면서 폭락과 상승을 만들고 있었었는데 다시 한번 이제 네 개, 네 번째죠, 이거. 네 번째. 자, 그래서 일 번, 이 번 여기, 음, 일 번, 이 번, 삼 번, 여기가 사 번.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굉장히 조금 생각 좀 해봐야지 될까라고, 음, 좀 기다려보고 싶은 마음이 충동이 생길 수도 있지만, 저는 이제 이런 자리에서는 어, 너무 고민하지 말자. 응? 이런 거라, 이런, 응? 동사는, 음, 자리가, 응? 좀 피곤하다. 피곤해요. 그래서 에너지, 에너지를, 음, 형 구간에서 쏟지 말자. 음, 굳이 이제 청산, 청산의 의미가 크죠. 지금은, 지금은, 지금은 청산의 의미를 두는 게 청산의, 음, 자리로 보는 게 정신건강에 좋다. 좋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제가 종목, 세 종목을, 음, 간단하게, 음, 차트별로 다양한, 음, 차, 차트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 차트를 세 가지 종목을 이제 했는데 지금 시기적으로 오, 이제 오월이란 말이에요. 좀 있으면 오월이야. 오월. 휴장이, 휴장이 또 길어요. 연휴 뒤에 있을지 아무도 몰라요. 자, 그래서 현금화를 준비하자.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